엔터 방송 배수정 기자 승인 이천십구년 이월 십사일 이십 시 십육 분 댓글 배수정 기자 왼손잡이 아내 에서는 김진우가 이수경을 만나 사고 차에 하연주와 송원석이 함께 있었다고 말하고 이수경은 송원석의 시신을 찾았다는 전화를 받게 됐다. 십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 왼 손잡이 아내에서는 애라, 이승연, 는 도경, 김진우, 이 다친 직원의 응급처치를 하는 모습에 이상한 점을 느꼈다. 케이비에스 왼손잡이 아내 방송캡처 도경, 김진우, 은 자신도 모르게 하는 행동들이 수호, 송원석과 관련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하여 산하, 이수경을 만나게 됐다. 도경, 김진우는 산하, 이수경에게 내가 에스더와 함께 탄 차에서 사고가 났고 그 안에 한 명의 남자가 더 있었다. 그 사람이 이수호 씨인 것 같다. 라고 말했다. 이 말에 산하, 이수경는 에스더, 하연주와 도경, 김진우, 이 수호, 송원석과 함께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놀라게 됐다. 또 산하, 이수경은 국립의료원에서 수호, 송원석 의 시신이 발견됐다는 전화를 받고 달려가면서 시청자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다. 케이비에스이에서 방송된 일일 드라마 왼손잡이 아내는 월요일 물결표 금요일 밤 일곱 시 오십 분에 방송된다. 검사지 빼돌리려 왼손잡이 아내 진태현, 이승연이 김병기 혼외자로 의심 칫솔 훔쳐가자 하연주에게 김진우 가짜 들통나겠다. 왼손잡이 아내 김진우, 강남길의 계좌로 위문에 이십억 들어와 만나고 이수경은 김진우에게 송원석이 느껴져 왼손잡이 아내 진태현, 김병기에게 이수경 속에 짝사랑하는 사람이다. 이승연 음모로 김병기 검찰 수색 왼손잡이 아내 하연주, 증명사진 깜짝 공개, 에스더와 연주가 공존하는 사진, 이천십팔 년 재개봉 영화 블레이드 러너, 인간과 복제인간의 전쟁, 줄거리와 평점은, 동방신기, 티브이엑스큐, 유노윤호, 영화의 한 장면, 태국 여행 중 영화 펠리니를 찾아서, 세니아 솔로 마리아 벨로 베스리스그래프 등 출연, 평점은.